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다 돌아다니면서 크고 예쁜 거 따도 되고 여기다가 뚜껑이 닫힐 만큼만 오 그렇지 요렇게 뚜껑이 닫힐 만큼만 따면 돼요.
안녕하세요. 네.
잘 받아봐. 태혁아, 잠시만 나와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 멀리 들어가서 따자.
그래 쭉 들어가서
좋아요. 엄마도 여기 들어와요.
태혁아 이거 봐 엄마.
우와.
태혁아 앉아서 따는 게 더 예쁜 게 많아.
왜? 그러니까 뒤로 쭉 들어가서.
응, 쭉 가보자 일단.
안녕하세요.
오!
엄마, 이거 봐.
오 벌도 있어 무서워.
엄마, 이거 봐.
네. 우와 진짜 큰 거 땄어 우리 아들.
아빠, 이거 봐요.
우와.
진짜 큰 거 땄어요. 우와 진짜 커요 우리 아들 엄청 커요.
큰 거를 따, 큰, 큰 거를 먼저 따.
이야 대단한데 태혁이? 엄마도 분발을 해야겠군.
엄마, 이거 봐.
우와 잘했어. 엄마도 여기서 안녕하세요. 아 됐어.
태혁아, 따는 방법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줄래요?
이렇게 잡은 다음 안녕하세요.
응. 또 좀 전에 손댔던 것도 따야 되지 않을까요?
우와.
아 이거요?
힘들면 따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그쵸?
오.
어.
작은 것도 따고 큰 것도 따고 해야 돼.
맞아.
태혁아 딱 보고 왔다 갔다 하면서 딱 큰 거를 따야지. 처음에는.
일단 엄마도 태혁아 여기로 쭉쭉 가보자.
아니, 더 안에 들어가야지. 아들.
엄마, 어!
엄마 여기 찌로.
어 딸기! 큰거! 엄마 여기!
태혁아 여기 봐. 엄마 진짜 커. 이거 봐. 이거 봐요.
엄마, 엄마 나보다 작은 거
어 그러네. 우리 태혁이가 더 큰 거 같은데.
나는 처음에는 딸기 큰 거부터 따야지.
태혁아 안쪽에 더 큰 게 많을 것 같아. 가보자.
어, 어, 뭐야?
안쪽으로 가보자. 어, 안쪽으로 한번 가보자 우리.
엄마!
우와 태혁아 여기 왕건이.
같이 가요!
어.
엄마 같이 가!
같이 일로 와봐. 여기 진짜 커.
내가 딸래.
여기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진짜 커 진짜.
엄마 진짜네?
진짜 크지? 떡. 와 정말 크게 쌌어. 좋았어. 이제 갑시다. 또 살살. 우와 여기도 있다.
이번 이번엔 엄마 같다.
요것도 엄마 엄마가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안녕하세요.
응.
엄마 내가 딸래.
알았어. 자, 요거 따, 요거. 요거 엄청 크지? 어떡하지?
왜?
엄마가 더 신나는데?
<laughs> 앞으로 와봐, 태혁이가.
나도 신나.
앞에서 가봐봐.
엄마 이거 봐봐.
오, 아직 조금 더 딸 수 있을 것 같아.
어.
태혁, 여기 딸기. 요거 어때? 저거.
자.
아이, 아이고 다리야. <laughs> 아이고 다리야. 태혁아, 아빠 것도 있으니까 태혁이 더 많이 따도 돼요.
오, 작은 거. 됐죠.
우와, 저 풍경 좀 봐봐. 진짜 이쁘다.
우와.
꼭 조그만한 가수원 뭔가 거기에 온 기분이야. 너무 예쁘다.
우와, 아들.
우와, 진짜 잘 땄다.
자, 이제 뚜껑 닫았어요?
꽉 닫았어?
바닥에 내려놓고.
꼭꼭. 어, 꼭꼭 눌러주세요.
바닥에 내려놓고.
됐어요.
자, 다시 한번 또 따.
아빠 거 따줄 거예요, 아들이?
네, 너무 재밌어요.
오.
다른 거.
<laughs> 너무 재밌어요. 태혁아, 이거 봐.
이번엔 엄마.
태혁아, 이거 봐.
어, 나 따야지.
진짜 커. 엄마 손.
내가 따야지.
엄마 손보다 훨씬 커.
잠깐만. 내 손보다 따 한번?
엄청 커.
으자.
이야.
이거 완전 맛있겠다. 잘 봐. 이렇게 잡았지? 이렇게.
아, 왜 자꾸 난 줄기가 이렇게 생길까요?
엄마, 제가 뜯어볼게요.
어, 여,
알겠어. 엄마, 이렇게 잡고 또.
어. 뭘 잘하는데 엄마는 왜 <laughs> 자꾸 줄기가 줄기가 자꾸 따라올까? 아이고.
한번 엄마도 나처럼 잡고 한번 쭉 찍어봐요.
알았어, 다시 도전해볼게요.
엄마, 여기 예쁘다.
네. 알았어, 이거 이거. 자, 간다. 이렇게 잡고
뜯어.
뜯어. 오, 됐다.
이렇게.
좋았어. 자, 이제 우리 또 빨간색만, 빨간색.
어! 여기다.
어.
길어.
빨갛고 예쁜 것만.
우와, 나 완전 딸기 고수 되겠다. 딸기 딸기.
딸기 딸기 고수인데. 우와, 여기 진짜 큰 딸기가 숨어 있어.
어디?
이거.
우와, 나. 어, 어, 엄마!
자두도
네.
이거!
따세요. 작아, 작아도 따야지.
엄마!
어.
잘 보고, 우와, 이쁘다.
여기 봐봐요. 조금 커요.
우와, 이쁘다.
예뻐요.
이쁘네.
이거
어.
색깔도 이쁘고.
진짜, 진짜 딸기예요.
되게 예쁘고 색깔도 되게 빨갛다.
이번에는 너무 큰 거 말고 작은 것도 한번 따볼까? 조그만 자.
네.
너무 큰 거 말고 태혁이가 먹기 좋은 거.
이거요.
그래요. 그 정도만 한 것들.
되게 한 입에 쏙 넣는 거?
태혁이 한 입에 쏙 들어가는 것.
이것도요.
그러네요. 보여주세요, 아버지한테. 우와.
짜잔.
아들 딸기 따는 도사 되는데 모양도 이쁘면 이제 더 좋다.
진짜 잘 딴다, 우리 태혁이는.
짜잔. 어! 커! 엄마 이거 봐봐. 엄마 이거 봐봐.
우와, 진짜 커.
보여주세요. 우와.
응. 아우, 잘해.
나도 몇 개 담으면 이렇게 조금 같아.
저기 조그만한 건 맛. 조금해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 태아가 네가 더 일로 와. 아빠가 태아가 찍으니까 엄마가 앞으로 가.
엄마, 여기 안에 봐봐.
저 안에 뭐가 있어?
뭐예요?
딸기가 있어.
아, 아빠 이거 보세요.
아, 그러네요.
딸기가 이렇게 숨어 있었어.
엄마 이것 봐봐. 커.
오, 커.
음, 뭐해?
커도 따도 될 것 같아. 태혁이는 아직 공간이 남아.
잘 보고 딱 마,
으이,
아, 어,
어,
줄기가, 줄기가.
얘네는 되게 태가 일로 와 봐봐.
앉아서 봐봐.
우와.
봐봐, 얘네는 되게 태가 되게 그 제, 체리들 모여 있는 애들 같지 않아?
조그매. 어, 체리가. 꼬리가.
따보자. 따자, 이야, 야. 엄마는 아직 숙달되지 못했어.
어.
엄마는 자꾸.
엄마, 이거 봐봐. 모양도 예뻐.
응, 좋았어. 태혁아, 태혁이 큰 거 들어갈 때 있어?
어? 어, 있는 것 같아.
이거 봐, 진짜 커.
나 더 말래.
이거 봐, 진짜 커.
또!
이야, 태혁이 얼굴에 대봐.
내 얼굴에?
어. <laughs> 진짜 크다.
어, 어, 이거 엄마한테 줘야 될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담아. 나 엄마가 잘 그거 해줄게.
짜-
응. 그리고 엄마는 딱딱 맞춰서 예쁘게 짝짝 좀 하고 있지.
나도 이제 몇 개 남으면 끝이네.
응.
어. 우와! 엄마 여기 봐봐. 색깔은 아주 조그마지만 완전 예뻐.
음. 음. 진짜 예뻐.
아, 눈부셔. 자.
어, 됐다. 어, 이제 더 이상 안 들어갈라나요?
어.
어떻게 하나 더 도전해볼까요? <laughs> 조그만 거 하나 더 도전해볼까요?
우지.
어, 요거 도전해볼까? 요거 도전해볼까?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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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
요거?
어.
알았어. 또!
엄마 여기에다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래, 되면 될 것 같은데, 얘 또 꼬리.
꼬리가. 자. 우와, 나는 한 번에 잘 되는데?
테트리스야, 테트리스. 오, 잘했어.
난 잘 되는데?
완전 테트리스야, 이거 태혁아.
테트리스.
따라다라다 따따라. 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이것도 더 채워 넣을까요?
큰 거를 한번 도전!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조그만 걸 엄마가 더 채워 넣어 보겠습니다.
어!
도전. 엄마가 해줄게. 아, 큰 건 안 되는데.
나 이거 못 누겠어.
너 조그만 게 많으니까 너 조그만 거 두 개 빼고 빼고 어 거기다 집어넣어.
엄마가
됐지? 됐지? 어, 조그만 것도 할까? 조그만 거. 조그마한 딸기. 어, 요거 아빠 옆에 있는 거.
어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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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왜 저거? 요거 요거 빨간 거.
이랬어. 아이, 어 체리도 열렸다.
체리? 웬 체리?
아니야, 이거는 이거 작은 작은 딸기야.
아, 그거 작은 딸기야.
이제 제- 저렇게 해서 커질 거야.
체리가 아니야. 됐다. 하나만 마지막 하나. 엄마가 하나 더 고르게. 태영아, 이거! 이거! 아, 우리 태영 진짜 잘 딴다. 됐어, 이제 다 됐다. 완성, 우리.
제가 이거 들고 갈게요.
그래요.
자, 완성! 두 개 다 들 수 있어? 아빠 보여주고. 우리 다 완성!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잘했어.
아이고, 이뻐라. 태희가 다 들 수 있어요?
자, 떨어뜨리는데?
안 떨어뜨려야 돼요. 우와, 진짜 막 이 냄새가 너무 좋지? 향기가 너무 좋다. 태혁이가 다 수확한 딸기. 오, 엄마 하나 들을까?
어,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괜찮아? 요렇게.
제일 예뻐.
어, 이렇게.
괜찮아.
예, 우리 태혁이가 수확한 딸기 직접 들고 씩씩하게.
내가 왕이야. 내가 왕이야.
우와, 진짜. 태혁이가 우와 진짜 잘 땄지.
내가 딸기 왕이야.
우와 최고.
내가 딸기 딸기 왕이야.
우리 아들 최고.
내가 딸기 딸기 왕이라고.
딸기 딸기 왕이야. 딸기 딸기 왕.
난 딸기 딸기 왕이야.
아 이거는 먹으면 안 된대요. 이거는 미생 음, 미생물 재배하는 거라서 씻어서 먹어야 된대.
한번 씻어서 먹어야 될 거야.
나 모든 거.
어 조금 주신대 먹을 수 있는 거.
뭐 하러 가는데, 아들? 뭐 볼 거 있어?
걸어. 걸어.
우와 아드님 딸기가 왔어요. 오 딸기가 왔어요. 뭐가 더 뭐가 재밌다고?
딸기 딸기.
딸기 따는 거 너무 재밌어. 다음에 또 그러면 또 딸기 따라올까?
근데 다음에 딸 오려면 내년 12월 달이야. 올해 12월 달이야.
그래 5월부터는 딸기 안 나오지 않나?
응.
제철이 지났어. <laughs> 그 딸기도 과일이니까 제일 맛있는 음 제일 맛있는 그게 있대.
딸기철은 12월 달이, 아, 10, 아니야. 1, 2월 달이가 제일 좋아.
아 우리 태혁이 서로 건배! 짠!
어, 잠깐만.
딸기가 묻어.
딸기. 아, 들어.
아.
자, 손 앞에 휴지 가지고 와.
태 일로 더 와 옆으로. 엄마 옆으로 와.
진짜 진짜 맛있다, 아들.